버릴 것은 버리고 지킬 것은 잘 지켜야 합니다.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지켜야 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7장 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들 중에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자, 누가 예수님께 왔습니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림에서도 보듯이 굉장히 좀 어떻게 좋아 보여요? 나빠 보여요?
나빠 보여요.
네, 좀 거만하고 그런 사람들이죠. 바리새인들은 분리된 자, 거룩한 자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들은 엄격한 율법 준수와 율법의 모범으로 유대인들에게 큰 신망과 존경을 받았던 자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율법주의자고 형식주의자였다라는 거예요. 서기관들은 율법을 필사하거나 연구하여 가르치는 율법학자였어요. 근데 대부분 바리새파 사람들 중에 이 서기관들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이들이 예수님께 모여들었어요. 왜 모였습니까? 왜 예수님께 나왔어요? 예수님을 어떻게 하기 위해서? 시험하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율법을 예수님이 어기고 있지는 않은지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서 대부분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예수님께 나옵니까? 우리는 말씀 듣기 위해 예수님께 나와야 돼요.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 와서 저를 시험하거나 예수님을 시험하거나 어디 잘하는지 보자 그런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듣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또 우리는 예배 드리기 위해 이곳에 모여야 되는 겁니다. 그림은 동방 박사들이 저 멀리 동방에서 아기 예수님께 예물을 드리고 경배하기 위해 왔잖아요. 우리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오는 이유가 바로 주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나오는 거예요. 7장 2절입니다. 같이 볼게요. 시작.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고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 모였는데 마침 무엇을 본 거예요? 누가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 씻지 않고 떡 먹는 것을 보았던 거예요. 부정한 손이라고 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법을 어기고 있는 제자들이죠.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릴 좋은 기회예요. 평소 예수님은 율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이 중요하다. 하나님의 법은 사랑이다. 그런 가르침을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 보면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는 사람처럼, 율법을 없애려고 온 사람처럼 보이는 거예요. 손 씻지 않고 떡 먹는 제자들을 보고 그들이 예수님께 뭐라고 합니까? 뭐라고 물었어요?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합니까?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법을 무시합니까? 전통을 무시합니까? 예수님의 대답은 뭡니까? 6절 말씀에 나와요. 같이 볼게요. 시작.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자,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너희는 외식하는 자다. 외식이 뭡니까? 밖에 나가서 밥 먹는 게 외식이에요. <laughs> 그것도 외식이지만 외식이라는 것은 겉과 속이 다른 거예요. 위선이라고도 하죠. 외식이라는 이 헬라어 단어가 ὑποκρίνομαι, 이게 무슨 뜻인 거 아니? 뭐뭐인 체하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잘하는 것처럼 하는 거, 예배 잘 드린 채 하는 거, 거룩한 채 하는 거, 뭔가 신실한 척 하는 거, 바로 그게 외식하는 모습들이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있었던 겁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예수님의 말씀은 이사야가 너희들에 대해서 예언했다. 너희들은 입술로는 나를 공경한다고 하지만 마음은 내게서 멀어졌다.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입술로는 얼마나 잘 나불나불 잘 말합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고 정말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얼마나 얼마나 입술로는 말을 해요. 그러나 마음이 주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다면 외식하는 자에 가까운 거예요. 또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고 있다. 이들이 말한 장로의 전통이라는 것은 자신들이 세운 전통이고 자신들이 세운 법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고 있다. 또 심지어 이런 말까지 해요. 너희는 나를 헛되이 경배하고 있다. 여러분, 입술로만 예배하는 거는 헛된 예배예요. 마음은 멀어져 있으면서 입술로만, 몸으로만, 형식적으로만 예배하는 것은 헛된 예배, 참된 예배가 아닙니다. 온전한 예배가 아니에요. 헛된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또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킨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의 계명은 뭘까요? 하나님의 계명은 뭡니까? 제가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하나님의 계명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마태복음 22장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같이 우리 어른들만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우리 어린아이들, 청소년들 어린아이들이 우리 같이 읽읍시다. 시작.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하나님의 계명은 뭡니까? 하나님의 법은 뭐예요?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마음과 목숨과 힘을 다해. 향유 옥합을 깨트린 저 여인처럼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첫 번째 계명이에요. 둘째는 뭐예요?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내 자신같이, 원어에 보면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돼 있어요. 마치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몸을 얼마나 아끼고 사랑합니까? 우리 몸이 배고프면 어떻게 해서든지 먹여요. 우리 몸이 아프면 어떻게 해서든지 치료를 받습니다. 우리 몸이 힘들면 어떻게 해서든지 쉬는 거예요. 여러분, 그 내 몸을 아끼는 것처럼 이웃을 아끼고 사랑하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내 가족이면 어떻게 할까? 저렇게 강도 만난 사람이 누워있을 때 내 가족이라면 어떻게 합니까? 당장 달려가서 치유하고 고치고 병원으로 데려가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웃을 내 몸처럼, 내 가족처럼 아끼고 사랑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명이며 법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들이 얘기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얘기하는 사람의 전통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람이 세운 법이에요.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헌금해야 된다. 금식은 이렇게 해야 된다. 구제는 이렇게 해야 된다. 형식만 있고 진정한 마음은 없는 것. 사람이 세운 법이 바로 사람의 전통입니다. 외적인 것을 중요시하는 것. 이 바리새인들이 시장 한가운데서, 길거리 한가운데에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을 보여요. 시장이나 길거리에서 기도하는 겁니다. 왜 그런 거예요? 보여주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가르치셨습니까? 너희는 은밀하게 기도해라. 은밀하게 구제해라. 사람들이 모르게 기도하고 사람들이 모르게 구제하고 사람들이 모르게 금식하라고 했지만 이들은 외적인 것을 중요하기 때문에 보여주는 걸 중요한 거예요. 형식적인 것을 좋아합니다. 율법을 지키는 것 자체에 만족을 해요. 율법을 지키면서 아, 나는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이만하면 훌륭한 신앙인이야 라고 만족해하고 있는 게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고민하지 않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합니다. 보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께 잘 보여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들 안에 이런 모습은 없습니까? 외적인 것을 중요시 여기고 형식적인 것을 중요시 여기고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은 없는지요? 우리를 돌아보면 우리도 있어요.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예배 생활을 합니다. 매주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에 만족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나왔다고 해서 아, 나 할 일 다 했어. 이번 주 예배 잘 드렸으니까 한 주간 아무 일도 없을 거야. 이렇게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신앙생활, 예배 생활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체면 때문에 하는 헌금 생활. 여러분들, 우리 성도님들 중에 그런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내가 장로인데, 내가 권사인데, 내가 집사인데 이 정도는 헌금해야지. 헌금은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헌금의 핵심은, 헌금의 근본적인 마음은 감사와 기쁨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헌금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체면 때문에 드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의무감으로 하는 봉사와 섬김, 의무적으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오히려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리새인들처럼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마음, 내가 이만큼 하고 있어, 잘 보이려고 하는 마음, 그런 마음을 내려놓아야 되는 것이죠. 또 잘못된 율법주의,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고 율법을 지켜야지만 내가 아무런 복을 받는다는 그런 생각. 여러분, 잘못된 생각이에요. 우리는 율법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이런 잘못된 이런 모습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버려야 되는 거예요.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모습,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예배 생활, 체면 때문에 하는 헌금 생활, 의무적인 봉사 생활, 잘못된 율법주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자꾸 자꾸 버려야지만 참된 신앙의 모습을 가질 수가 있는 것이에요. 15절 16절 같이 봅시다. 시작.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또 주님이 계속 말씀을 주고 계세요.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더럽게 하지 않는다. 물을 마시는데 물이 더럽게 합니까 우리를? 그것이 아니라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더럽게 한다. 우리 입속에서 나오는 악한 말, 우리 마음속에서 나오는 악한 것들, 악한 행동들, 그러니까 우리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거예요. 그런 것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21절, 22절 같이 볼게요. 시작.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런 것들이 바로 악한 거예요. 우리 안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흘러나오는 겁니다. 근본적으로 우리의 생각 속에 악한 생각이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이 악한 생각에서 비롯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소개하는 버려야 될 거, 음란이라고 돼 있죠. 음란, 간음이라고도 하고, 뭡니까? 쉽게 말하면 바람 피우는 거. 부인 남편 말고 다른 사람 좋아하고 다른 사람 따라가려고 하는 거. 그런 음란한 마음들, 간음하는 마음들 버려야 합니다. 도둑질, 뭡니까? 남의 것을 훔치는 거예요.
살인. 여러분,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남을 미워하는 것이 곧 살인하는 것이다. 내가 누군가를 직접 사람을 죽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속에 미워하는 것이 있으면 그거는 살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미워하는 마음이 살인까지 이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미워하는 마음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탐욕, 욕심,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느니라. 악독 뭡니까? 남을 해하려는 마음. 여러분, 이 그림을 한번 보세요. 이 그림을 보면 무슨 생각이 드세요? 여러분들 마음에 악독이 있는지 없는지 보는 거예요. 어떤 생각이 드세요? 밀어버리고 싶다. 이 마음에 악독이 있는 겁니다. <laughs> 이 그림을 보고 무슨 생각이 들어요? 멋지다. 나도 어딘지 모르지만 가고 싶다. 저 여자분은 앞모습도 예쁠까? 뭐 이런 생각. 근데 여러분, 이 그림을 보고 밀어버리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면 우리 안에 악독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 이런 자리에 내가 되게 미워하고 원수처럼 여기는 사람이 딱 앉아있으면 그럼 어떻게 할까요? 우리 마음속에 정말 밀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남을 해하려고 하는 마음이 바로 악독이에요. 이런 걸 버려야 됩니다. 속임, 사기꾼이죠. 가면을 가리고 가면으로 나의 얼굴을 가리고 남을 속이는 그런 마음. 질투심, 이기심. 우리는 너그러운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은 질투심이 있습니까? 나보다 더 잘 되는 사람 보면 박수 쳐주고 칭찬하기보다는 마음속에 질투심이 있는 거예요. 시기심이 있는 거예요. 비방 뭡니까? 비웃고 헐뜯는 거예요. 뒷담하라고 하죠. 남을 욕하는 거예요. 뒤에서 꼭 우리는 욕합니다. 이런 마음을 버려야 되는 거죠. 교만, 저 그림에 보세요. 언제까지 더 높아질 겁니까? 잠언 말씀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저렇게 높이 올라가다 결국에는 무너지는 거예요. 저게 바로 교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매함을 버려야 합니다. 어리석고 사리의 어두움, 분별력이 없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경에 보면 굉장히 우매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셨고 홍해를 갈라놓으셨고 하늘에서 만나를 주시고 메추라기를 주셨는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산으로 올라간 사이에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숭배하는 우매하고 어리석은 모습들, 그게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마가복음 7장 23절입니다. 시작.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여러분, 모든 것은 악한 생각에서 비롯되는 거예요. 우리가 남을 해롭게 하는 악한 생각, 시기하는 악한 생각, 남을 속이려고 하는 악한 생각, 또 남을 해하려고 하는 그런 악한 생각, 이 악한 생각에서부터 모든 것이 발생되는 거예요. 악한 생각이 악한 행동을 낳고 악한 행동이 결국에는 죄를 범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안에 악한 생각이 결국에는 악한 행동으로 죄까지 이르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뭘 버려야 되는 거예요? 악한 생각을 버려야 하는 거예요. 쓰레기통 비우듯이 매 순간 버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떤 신학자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참새가 우리 머리 위를 지나가는 것은 막을 수 없다. 그러나 참새가 우리 머리 위에 집을 짓는 거는 막을 수 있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순간순간 우리 악한 생각이 지나가는 거 우리가 어떻게 막아요? 우리가 본질적으로 악한 사람들인데. 그러나 그 악한 생각이 자꾸자꾸 집을 짓지 않도록 우리는 해야 된다라는 거. 그렇다면 스쳐가는 악한 생각들도 자꾸자꾸 버려야 된다라는 것이죠. 쓰레기통 비우듯이 참새가 지나가는 것은 막을 수 없지만 참새가 내 머리에 둥지를 트는 거는 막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순간순간 스쳐 지나가는 악한 생각은 어쩔 수 없지만 악한 생각이 더 꼬리에 꼬리를 물고 집을 짓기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날마다 악한 생각을 자꾸자꾸 버려야 되는 거예요. 번뜩번뜩 정신을 바짝 차리고 악한 생각이 우리 머릿속에 자리 잡지 않도록 매 순간 그것을 버려야 하는 거예요. 버릴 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 선한 생각으로 채워야 하는 거예요. 근데 왜 그림에 보세요. 뭐라고 써 있어요? 여기 조그만 글씨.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안에는 선한 것이 없는 거예요. 우리 안에 선한 것이 없기 때문에 선한 생각으로 우리를 채우려면 무엇으로 채워야 되는 겁니까? 주님의 생각으로 채워야 되는 거예요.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주님의 생각으로 채우고, 아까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길 원합니다. 그 주님의 마음으로 자꾸 우리의 마음을 채워야 되는 것이죠. 주님의 말씀으로 자꾸 우리 자신을 채워야지만 선한 생각들, 선한 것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악한 생각은 버리고 선한 생각을 채워야 합니다. 선한 생각은 바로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말씀으로 채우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무엇을 지켜야 돼요? 악한 생각은 버리고 뭘 지켜나가야 됩니까? 하나님의 계명은 지켜나가야 돼요. 하나님의 계명은 뭐라고 했죠? 두 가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두 가지. 이것조차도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도우셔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할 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겁니다. 신명기 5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볼게요. 시작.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정말 이 말씀대로 살면 되는데 자꾸 자꾸 잊어버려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은혜를 누리며 살 수 있는데, 나뿐만 아니라 우리 자손들이 은혜를 누리며 살 수 있는데 이것이 어렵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게 곧 하나님의 계명이기도 한 거예요. 그것을 지켜 행할 때 우리는 은혜를 누리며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은 뭡니까? 악한 생각이에요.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계명, 곧 하나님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단순하지만 이 진리를 우리가 깨닫고 이 진리 안에 거하는 우리 성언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중에는 바리새인과 서기관 같은 사람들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남에게 보이기 좋아하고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종교 생활을 하는 자들이 아니라, 체면 때문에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과 내 몸을 아끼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잘 지키는, 그래서 정말 잘했다 칭찬받고 온전한 그리스도인, 참된 예배자가 되는 우리 성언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지켜볼 거예요, 여러분들. 바리새인과 서기관 같이 닮아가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냥 야단치거나 쫓아내거나 다시 돌아오게 하겠지만 그럴 겁니다. 그러니까 긴장 바짝 하고 내 안에 바리새인은 없는지 날마다 여러분 이 예배 자리에 나오기 전에 거울을 보면서 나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안에 바리새인과 같은 모습은 없는지, 서기관 같은 모습은 없는지, 율법주의자 같은, 남을 보지 마시고요. 나를 보세요. <laughs> 나를 보세요. 나를 보며 날마다 예수를 닮아가야지 바리새인 닮아가면 안 되는 거예요. 참된 신앙인, 온전한 예배자, 그런 우리 성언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